민주노총 충북본부와 비정규직 없는 충북만들기운동본부는 오는 십구일 오후 두 시 예정된 이천이십육 년 충북도 생활임금위원회 개최를 앞두고 생활임금 월 이백구 시간 근로를 기준으로 십칠만 이천육백팔십사 원 인상과 장애인활동지원사 등 충북도 위탁사무 대상까지 확대를 요구했습니다.
충북도는 생활임금 대폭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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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활임금 민간장려 정책을 마련하라!
이천이십오 년 충북도 생활임금 적용 대상은 도 소속 노동자와 도산하 출자 출연기관의 직접 고용 노동자, 전액 도비 민간위탁 사업의 직접 고용 노동자를 포함해 오백사 명으로 제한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저임금 노동자의 임금 개선이란 생활임금 조례 제정의 취지에 맞게 충북지사의 책무로 돼 있는 충북도와의 위탁, 용역, 조달 등의 계약을 체결한 모든 근로자를 적용 대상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민우 비정규직 없는 충북만들기운동본부 공동대표는 충북도 생활임금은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위원회가 발표한 비혼단신 노동자 한 달 생계비 이백육십오만 원에도 못 미치는 이백구만 원에 그치고 있어 저임금 노동자의 생계비 지원이란 생활임금 본래 취지를 무색케 하고 있어 현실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생활임금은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지키는 최소한의 안전망이 되어야 합니다. 그 취지에 맞게 생활임금은 반드시 현실적 생계비를 기준으로 재설정되어야 합니다.
정상식 장애인활동지원지부 충북지회 직지분회장은 생활임금위원회가 저임금 노동자의 생계비 지원이란 제도 본래의 취지대로 생활임금 인상과 돌봄 노동자인 장애인활동지원사 등 적용 대상 확대, 제도 개선에 함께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우리 활동지원사들의 노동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으로 운영되는 중요한 공공돌봄 노동입니다. 그러나 충청북도는 이토록 중요한 노동에 대해 생활임금 적, 생활임금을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주 이천이십육 년 충청북도 생활임금과 적용 범위를 결정하는 중요한 회의가 열립니다. 충청북도 생활임금위원회 위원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위원님들의 결정은 충청북도 공공노동의 가치를 얼마나 높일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부지 충, 충북도청의 거수기가 아닌 충북도민을 위해 현명한 결정자가 되어주십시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